제발 제발. 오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됐어, 들어가보자. 아, 그리고 업데이트 하다가 우연히 본 건데 <laughs> 요거 이제 게임 시작 누르면은 와, 진짜, 와, 진짜 이거 어, 어떻게 만들었냐 이거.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진짜 어떻게 했지? 아니, 평소에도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서 <laughs> 왜 안 바꿔줘? 와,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와, 진짜. 와, 레전드. 자, 키레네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역시 엘리시아야.
이 이야기는 완벽한 결말을 맺을 가치가 있어. 안 그래? 세월은 흐르지만 기억은 잊히지 않아.
아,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그냥 그네 타는구나. 아, 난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작은 키레네하고 큰 키레네하고 진짜 같이 나올 줄 알았어. 비술?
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
이동속도 증가? 오, 한 번 하면 이속, 이속 증가인가 이게? 아, 이거 지속 시간이 있구나 이거. 아,
영혼의 페이지를 펼쳐.
이러면 된 거겠지?
고치를 깨고 태어나라.
이게 비술 시전 시간이 좀 늦긴 하다 이게. 이제 이 한번 써보자.
별들이여, 영웅을 위해 빛나라. 알았어.
오, 야, 이게 나이다 아니야 이거? 이 쓰고.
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
아씨, 아이씨, 아 배속 틀어버렸다. 아이씨, 배속 틀면 안 되는데. 스페이스 눌러서 반지 끼고.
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
어, 궁이 다 차네? 그러면은 여기서 카스토리스 주고
생사의 새싹의 움푹이. 눈 감지 마.
한 번 더 써서 에버나이트 주고.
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어, 다 있어.
오.
그럼 바로 한번 뽑아봐야지. 음, 오늘은 살짝 좀 다른 거를 하나 더 띄우고, 딱 이제 한쪽에다 요거 띄우고 <laughs> 한쪽에다 이제 요거 띄우고 이제 하는 거지. 오케이, 이대로 갑시다. 근데 일단은 오늘은 일단은 아마 명전만 한번 노려볼까 싶긴 한데 일단 가보자. 어. 자, 현재 스택은 딱 오 스택. 일단 십 연차, 십오 연차. 하, 이게 뭐라고 나도 긴장되지 이게. 바로 하자, 바로 하자. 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씨, 아 괜찮아. 어차피 십 연차에는 안 뜰 거라 생각했어. 자, 이 칠십오입니다. 이제 칠십오. 아, 안 떴어, 안 떴어, 안 떴어. 잠깐만. 자, 팔십, 팔십, 팔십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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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제발, 진짜 제발, 진짜 제발, 진짜 제발 나와줘. 제발, 제발, 진짜 제발, 진짜 제발, 진짜 제발, 진짜 제발, 진짜 제발, 제발. 어, 아, 씨부레.
에버나이트도 픽셀 났잖아. 왜 그래? 나 요즘 운 왜 이래 진짜로.
잠시 후.
그냥 명언만 얻고 갈게요. 하, 진짜 내가 키레네 뽑으려고 씨 전재산 털어가지고. 시도만 해보자.
아씨, 쓸 거 다 썼는데. 야, 어디 뭐 얻을 거 없냐? 이거 지금 할 수 있나 이거? 사백이십, 팔백사십, 천. 이거 딱 천, 이거 딱, 이거 딱 천짜리인데 이거. 이거 해, 이거 해. 만약에 이번 십오 분 안 나온다? 그냥 씨, 냅다 꺼버릴 거야 그냥 씨.
한평생이 지난 후.
자, 이거 해가지고 지금 예, 딱 모아왔거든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여기서 안 뜨면 진짜, 만약에 안 뜨면은 걘 쳐버릴 거야 그냥 내가. 씨. 자, 간다. 제발 돈, 돈 쓴 보람 있게 해주세요. 제발 진짜 진짜 돈 쓴 보람 있게 해주세요. 제발 진짜 제발. 칠십오 퍼센트다. 이십오 퍼센트 걸리면 안 된다 진짜. 제발 제발. 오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